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청양군 지역활성화재단이 지역 농산물 가공 종사자를 대상으로 위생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관련 법령과 위생적인 작업 및 관리 방법 등 실무 위주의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마늘 재배 기술 교육이 충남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에서 개최됐습니다. 청양마늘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한 현장 중심의 교육이 이뤄졌습니다. 청양군 생활개선회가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한식 디저트 만들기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여성 농업인들이 모여 전문성 향상과 청양 특산물의 부가가치 제고를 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십구 회 청양군 미술협회전 및 충남작가 초대전이 청양터미널 갤러리에서 열립니다. 구월 십삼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전시회에는 충남을 대표하는 작가들의 작품 서른다섯 점이 전시됩니다. 식품을 선택할 때 소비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 중 하나는 얼마나 안전하게 생산됐냐는 점입니다. 청양군 지역활성화재단이 이런 소비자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청양 농산물 가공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지역 농산물 가공 종사자를 대상으로 위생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식품의 안전한 제조와 가공 취급을 통해 위생관리 역량을 높이고 지역 농산물 가공 산업의 위생 수준 향상과 식품 안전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교육과정은 식품위생법 및 관련 법령, 식중독과 이물질 혼입 등 위생사고 예방, 위생적인 작업 환경 조성과 설비 관리법 등 현장 중심의 내용으로 구성됐습니다.
청양군은 지역 농산물 가공산업의 위생 수준을 높이기 위해 이번 교육을 준비했습니다. 식품위생법과 표시기준, 위생사고 예방 등 실질적 내용을 중심으로 구성했고요. 가공에 참여하는 국민들이 안전한 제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게 목적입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 신뢰를 높이고 지역 가공품의 경쟁력도 함께 강화됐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청양지역활성화재단은 오는 십일월 또 한 차례의 위생교육을 진행할 예정이며 앞으로도 안전하고 정직한 먹거리를 위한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한편 올해로 육 기 교육생을 맞이한 농식품 가공 창업 아카데미는 소규모 농업인의 농식품 가공 관련 전문성 강화를 위한 역량교육을 꾸준히 이어가며 농촌의 잉여 농산물 가공을 통해 고부가가치 제품 생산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청양군이 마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재배 농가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마늘 재배 기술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교육은 사단법인 한국마늘연합회 주최로 마늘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청양군 농업인들의 기술력 향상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마늘 재배 농가 및 관계자 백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여름철 안전농작업, 경작신고 및 자조금 단체의 역할, 재배기술 등 다양한 주제로 마늘 분야 현장 전문가들의 실무 위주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청양군은 이번 교육을 기반으로 청양마늘의 브랜드 가치를 키우고 고품질 기반의 고소득 산업으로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청양군 생활개선회 학습 동아리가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한식 디저트 만들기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학습 동아리 활동은 여성 농업인의 역량 강화와 농촌 활력 증진을 위해 마련됐으며 읍면 회원 스무 명을 대상으로 지난 칠월부터 총 오 회에 걸쳐 운영됐습니다. 교육에서는 맥문동 개성주와 멜론 곤약 젤리, 구기자 양갱 등 청양의 특산물을 활용한 디저트 만들기 실습이 이뤄졌으며 지역 농산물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접목해 가공품을 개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회원들은 이번 활동을 통해 조리 기술의 향상뿐 아니라 지역 농산물의 부가가치를 높이고 디저트의 상품화 가능성을 함께 모색했습니다. 제십구 회 청양군 미술협회전 및 충남 작가초대전이 청양 시외버스 터미널 내 청양갤러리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전시는 청양군 지역문화예술단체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예술의 대중화와 지역문화 발전을 도모하고 지역 주민들에게 다양한 문화예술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이번 초대전에는 충남을 대표하는 역량 있는 작가들이 다수 참여했으며 평면 및 입체 분야를 아우르는 다양한 장르의 작품 서른다섯 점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